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월 삼일 월요일이고요. 어, 실질적으로 원, 연휴가 끝난, 뭐 지난주 금요일도 연휴 끝난 첫 거래일이지만 실질적으로 오늘이 이제 정상 거래일이죠. 근데 뭐 트럼프가, 그죠? 예, 그죠? 트럼프, 그죠? 악재로 폭락했죠. 예, 근데 이제, 어, 폭락했는데 뭐, 뭐 어쩔 수 없죠. 그죠? 예, 근데 제가 추천한 거는 급등했죠. 카카오. 예? 제가 추천한 건 급등했어요. 그죠? 예. 제가 여기서 사라고 그랬는데요. 예. 유튜브에도 추천했을 거고, 제 네이버 카페 중원주식, 네, 카페죠. 네이버 카페 중원주식 카페에 일월 오일에, 일월 오일날, 예, 무료 추천 종목으로 일월 오일, 오일이죠. 오일. 일월 오일. 일월 오일날 추천했죠. 네. 일월 오일 일요일날 추천했네. 무료 추천 종목에 코스피 이백 종목 최바닥 구간 땡땡땡 카카오 땡땡땡 카카오, 그죠? 일월 오일 두 시 삼십칠 분 카카오, 그죠? 일월 오일이니 카카오 얼마 땡, 얼마 땡가 봅시다. 일월 많이, 아, 일월 오일이니까 음, 그 삼 일 끝나고 녹화한 거니까, 그죠? 네, 요때 추천했죠, 요때. 그죠? 그러니까 이날이 금요일이니까 이, 이날 끝나고니까 실제로 종가는 삼만 팔천 원인데 저는 얼마에 사라고 그랬냐? 삼만 팔천 원 위가 아니라 삼만 칠천칠백 원, 삼만 육천팔백 원, 삼만 육천백 원 이런 자리에서 <clears throat> 소액, 소액 매수하라. 소액 매수, 소액, 예, 사라. 그래서 제가 사라는 가격까지 다 왔죠. 그죠? 제일 제가 사라는 가격이 삼칠칠, 삼육팔, 삼육일공공인데 여기 보면 삼만 오천 얼마까지 떨어졌죠? 그죠? 그죠? 제가 사는 가격 여기까지. 그러고 나서 지난주 금요일날 급등, 오늘도, 오늘은 더 급등. 장중 사만 이천사백오십 원. 제가 추천할 때 목표가로 제시한 가격 사만 천이백 원 돌파. 네, 위에 있습니다. 음. 카카오. 이건 저만 따라다니시면 이, 어, 안 좋은 최악의, 예, 주식시장에서도 어떻게, 어떻게든, 아니죠? 어, 손실이 나더라도 적게 나고 수익이 나고, 카카오 같은 걸 샀으면. 네, 그러니까 저만 따라다니시면 됩니다. 그죠? 카카오. 자, 그래서 카카오 오늘 외인들이, 아니, 외인들이 아니라 기관이 샀군요. 그죠? 기관이 산 게 카카오, 삼성생명 뭐 이런 것들. 그죠? 네. 삼성화재.
삼성물산도 샀는데, 뭐 일단 카카오부터, 카카오 목표가. 네, 카카오 목표가. 자, 오늘 다시 목표가 제시합니다. 일 차 목표가 사만 이천육백 원. 오늘 종가에서 이 퍼센트 더 오르면 도달했네. 사만 이천육백 원이고요. 이 차 목표가 사만 삼천팔백 원. 네, 오늘 종가에서 사 점 칠팔 퍼센트 오르면 도달하는 가격입니다. 됐죠? 카카오 다시 한 번 더 일 차 목표가 사만 이천육백 원. 오늘 종가에서 한 이 퍼센트 오른, 오른 가격이고요. 이 차 목표가 사만 삼천팔백 원. 오늘 종가에서 한 사 점 칠팔 퍼센트 오른 가격입니다. 카카오 이미 물리신 분들도 요 가격에서 찔끔 줄이세요. 뭐 다 팔 필요는 없고, 수익이신 분들은 예, 뭐 알아서 그냥 팔시면 되죠. 음. 자, 카카오 예, 말씀드렸고요. 자, 카카오 저점 매수 가격, 그죠? 저점 매수 가격도 알려드려야죠. 그죠? 예. <clears throat> 자, 카카오 저점 매수 가격 일 차는요, 어, 뭐 기다리면 되죠. 그죠? 기다려서 사면 되죠. 네, 기다려서 사면 되죠. 삼만 팔천육백오십 원, 그죠? 삼만 칠천구백 원 이런 자리에서 일 차, 이 차 매수로, 그죠? 네, 일봉 육십일 선, 그죠? 그리고 백이십일 선. 여기 지금 차트에 보이네요. 삼만 팔천육백 원, 삼만 칠천칠백 원, 팔백 원 뭐 이런 자리. 네, 주포가, 카카오 주포가 <clears throat> 카카오 누력 이틀 동안 급상승하는데 가장 크게 기여한 거래 주포는 기관이죠. 기관. 삼성증권이네요. 그죠? 기관. 네. 삼성증권 창구에서 많이 샀고, 외국인도 좀 샀습니다. 엔에이치투자, 아니다, 아니다. 모건스탠리, 골드만, 그죠? 유비에스. 가장 많이 산 데는 삼성증권. 네. 네. 오늘 특히 많이 샀습니다. 아, 삼성증권에서. 아, 카카오요. 네. 기관이, 그죠? 여기 보이죠? 이틀 연속 지금 샀죠? 외인들은 아예 팔고 있어요. 그죠? 카카오요. 네. 이 연휴 끝나고부터 지금 기관이 대량 매수해서 지금 급등하고 있다.
아. 자, 카카오 일, 이 차 매도가, 일, 이 차 저점 매수 가격 얘기했고요. 자, 그 다음에 삼성생명. 네, 삼성생명 좋죠. 좋죠. 그죠? 삼성생명. 이것도 관심 가져도 되죠. 네. 네, 분할 매수 관점으로. 일단, 일단은 관심 가져도, 일단 목표가는요. 삼성생명 일 차 목표가는 차트에 보이다시피 일봉 차트로 육십일, 백이십사, 그러니까 구만 칠천 원에서 구만 팔천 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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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자리. 요, 요가 목표였다. 그래서 좀 약간 주춤하겠죠. 그래서 구만 칠천 원, 구만 팔천 원. 자, 삼성생명. 그리고요, 저점 매수 가격은 오늘도 올랐지만은 저점 매수 가격은요, 일 차 저점은 팔만 한 육천구백 원. <coughs> 아주 분할 매수 관점으로 대응해야 됩니다. 분할 매수 관점을 팔만 육천구백 원에서 일 차로 소량만, 일 차로 소량만. 제가 얘기하면 그 다음에 또 사면 됩니다. 됐죠? 자, 카카오하고 삼성생명 얘기했고요. 오늘은 기관이 산 종목을 뭐 카카오 때문에 본의 아니게 그쪽 얘기하고 있고요. 예, 지수 뭐 이건 생략할게요. 삼성물산 한번 볼까요? 카카오, 삼성생명, 삼성물산 이거 맞출게요. 삼성물산은 차트가 하방이죠. 그죠? 차트가 하방인 대신에 뭐 바닥에 가깝죠. 바닥에 바닥에 가깝고요. 에, 이거는 절대 양봉에 사면 안 되죠. 음봉일 때 조금씩 관심 있으신 분들, 음봉일 때만 음봉 자리에서, 음봉 자리에서 일 차 매수는요, 음봉 자리에서 십일만 이천 원 이하, 십일만 이천 원 이하에서 일 차로 소액, 그죠? 음봉 자리에서 하방의 차트가, 아, 일 차 매도 목표가는요, 현재 가격에서 한, 한, 한 육, 칠 퍼센트 오르는 십이만 오천에서 한 십이만 칠천 원. 삼성물산까지 예, 얘기했고요. 시간은 여덟 시, 아, 여덟 시가 아니라, 예, 대략 한 구 분 넘게 했고요. 음, 마지막으로 공지.
자, 시가총액 코스피, 코스피죠. 코스피 시가총액 일 위에서 한 백 위 종목, 뭐 카카오 이런 것들이죠. 예. 이런 종목 이 종만 리딩 받고 싶으면 종목이 적죠. 어, 하나일 경우에 하나, 많아야 두 개 아닐까? 뭐 하나면 충분하죠. 분할 매수하니까. 예, 비중 실을, 실을 수 있는 종목. 자, 이런 걸로 하실 분들은 월 십만 원. 예, 그거 플러스, 예, 코스피, 코스닥 전체 시가총액 이천억 이상 종목. 쉽게 해서 저는 이천억 이하 종목 리딩 안 합니다. 아, 여러분들. 예. 그거는, 예, 플러스 오만 원에서 월 십오만 원입니다. 자, 리딩 문의는 카톡 아이디 스톱 다카펜 에스티오피 티에이케이에이에프에이엔 친구 등록 문의 마치겠습니다.